6월 셋째 주 양지은 스케줄입니다. 6월 13일 월요일엔 양지은이 TV조선 개나리학당에 특별 출연합니다.
사랑을 다
양지은과 개나리학당 꼬마들과의 콜라보가 기대됩니다.
고향요.
국민 가수들도 출연하고 미스트롯 멤버들도 함께합니다.
아직도 너무나 잡아줄게.
6월 14일 화요일 양지은이 고정 출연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국가대표 축구경기 방송관계로 이번 주는 쉽니다. 화밤 시청자님 미안해요. 6월 17일 금요일 평택에 있는 소풍정원에서 열리는 고덕면민 한마음 음악회 양지은이 출연합니다. 양지은과 함께 김희영, 숙행도 출연하며 팝페라 가수 라스페란자, 스트릿 댄서 런피플도 옵니다. 6월 18일 토요일 서귀포 예술의 전당 개관 8주년 기념행사로 클래식과 대중가요의 앙상블로 출연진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양지은은 산엄마 포함 4곡이나 부릅니다. 6월 19일 일요일 6월 18일 드림콘서트에 이어 6월 19일 드림콘서트 트롯이 공연됩니다. 27년 동안 이어온 대한민국 최대의 콘서트 드림콘서트. 올해부턴 드림콘서트 트롯이 새로 탄생합니다. 일찌감치 출연진에 오른 양지은, 기라성같이 쟁쟁한 트롯 가수의 대열에 오른 양지은, 초대형 무대에서 펼쳐질 양지은의 멋진 공연이 기대됩니다.